꿈 넘어 꿈 사역하면서 참 좋은 동역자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문대원 목사님 만나면서 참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부임하고 나서 이제 문대원 목사님도 이제 오시게 됐는데 제 지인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시는 목사님이 그 목사님 꼭 한번 만나봐라, 너무 좋다. 만났더니 진짜 좋더라고요. 여러분은 목회자를 잘 만난 은혜를 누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이상 드릴 은혜가 없습니다. 다 은혜를 받으셨기 때문에 드릴 은혜는 없고요. 저는 그냥 잠깐 말씀을 전한다 생각하시고 오늘 이미 받으신 은혜를 누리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질문 하나 던져볼까요? 우리 인생에 폭풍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렇게 확신하십니까? 폭풍을 많이 만난 얼굴도 계십니다. 그러면 기도를 정말 뜨겁게 하는 그분에게는 폭풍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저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뜨겁게 하지만 폭풍은 막을 재간이 없구나. 모든 분들이 폭풍을 만나고 있잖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모든 분들이 폭풍 속에서 고민이 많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서론에 한 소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 소녀도 어릴 적부터 굉장한 폭풍을 만나게 됐습니다. 중국에서 태어난 쉬에리 아빙이란 소녀인데요. 알비노 증후군이라고 해서 이 증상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이건 뭐냐면 하얀 피부색과 금발 머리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누가 봐도 동양 사람인데 서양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은 그걸 저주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아이를 버렸습니다. 3살 때 네덜란드로 입양을 가게 돼요. 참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11살 때 처음으로 모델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어떻게 발탁이 됐냐면 이런 컨셉이었어요. 결점을 보완하다. 이게 그날 캠페인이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이 캠페인에 가장 적절한 아이였던 겁니다. 그래서 모델로 발탁이 됐어요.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어떤 유명한 작가가, 사진작가가 이 소녀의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린 겁니다. 올렸더니 이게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16살 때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패션지인 보그의 탑 모델이 됩니다. 예, 사진 나오는데요. 그 다음 사진도 보여주실까요? 네, 뭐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분명히 결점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소녀는 자신의 결점을 결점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나 요것만 없었으면 좋겠다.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나 이것만 없으면 진짜 살겠다. 이것만 해결되면 내 인생 달라지겠다. 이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여기지 않은 겁니다. 자신에게 폭풍이 찾아왔지만 이 폭풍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 폭풍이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기도 열심히 하셔도 죄송하지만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폭풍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여러분, 이 폭풍 중에 주님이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는 시선으로 나의 삶을 바라본다면, 주님이 함께 계시는 그 마음으로 나의 이 폭풍을 바라본다면 얼마나 다르게 바라볼 것인가. 이게 우리가 바라볼 관점이라는 것이죠. 오늘 설교가 다 끝난 다음에, 아 그래, 나는 이 폭풍을 이렇게 바라보겠다 결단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폭풍이 몰아칠 때 예수님이 주시는 것은 무엇일까? 첫 번째는 내면의 고요함입니다. 전 이걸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 폭풍과 고요함은 좀 안 어울리지 않나요? 아니, 어떻게 폭풍이 몰아치는데 내면이 고요할 수 있는가? 근데 이런 신앙의 역설이 벌어지는 게 예수 믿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엄청난 폭풍이 몰아치는데 나의 내면은 너무 고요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지나게 됩니다. 근데 순서가 재밌어요. 예수님이 먼저 배에 오르시고 그 다음에 제자들이 쫓아가네요. 여러분, 그런데 참 이 갈릴리 바다가 좀 재밌는 게 뭐냐면, 호수라고 불리기엔 너무 크고 바다라고 불리기엔 좀 작습니다. 어느 구절에는 호수라 불리고 어느 구절은 바다라 불리는데, 오늘은 갈릴리 바다예요. 바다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엄청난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폭풍의 특징이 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폭풍의 특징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폭풍이 몰아쳤다는 겁니다. 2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다고 말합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먼저 배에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따랐을 뿐입니다. 그런데 뭐가 왔다고요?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여러분, 너무 좀 우리 젊은 친구들 말로는 좀 황당하고 좀 벙찌지 않습니까? 아니, 내가 지금 예수님 믿고 좀 따라왔는데, 그러면 폭풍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혹시 폭풍이 오더라도 저기로 뭐 비껴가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면으로 폭풍을 맞으니까 너무 당황스러워요. 나 지금 기도하는 사람인데, 나 지금 예수님 붙잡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나한테 폭풍이 올 수가 있냐는 거예요.
감정을 좀 몰입해봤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주님. 주님 저하고 좀 관계가 있는데 어떻게 제 인생에 이런 폭풍을 줄 수가 있어요? 좀 서운해요 주님. 이럴 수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예측할 수 없는 폭풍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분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역이. 그러다 보니까 갑작스러운 돌풍이 수시로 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폭풍이 불지 내일 폭풍이 불지 알 수가 없어요. 폭풍이 무서운 게 뭐냐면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예측할 수 있으면 고난이 아닙니다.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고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갑자기 나한테 질병이? 갑자기 나한테 이런 문제가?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고난이라고 하는 거죠. 폭풍이 마찬가지예요. 예측할 수 없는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하는 것이죠. 세 번째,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24절에 보니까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큰 놀이라는 건 뭐냐면 어마어마한 폭풍이 몰아쳤다는 거예요. 뭐 그것만 하면 괜찮죠. 폭풍이 몰아쳐서 배가 물결에 뒤덮이기 시작하네요. 여러분, 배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네, 많이 놀라지 않으시네요, 새벽이라. 여러분, 지금 배를 한번 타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배를 타보고 배가 출렁인 적 있으세요? 네, 저희는 안전한 배만 타고 잘 모릅니다. 여러분, 배가 출렁이면 진짜 무섭죠. 진짜 무서워요. 근데 그 배에 물이 들어찬다? 이거는 거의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폭풍이 몰아쳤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죠? 폭풍의 특징? 예수님이 함께하는데 폭풍이 몰아치네요. 두 번째는 예측할 수 없는 폭풍이었다. 세 번째는 감당할 수 없는 폭풍. 거의 최악의 폭풍인 거죠. 이런 폭풍이 몰아쳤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우리가 만난 폭풍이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 나 지금 새벽 예배 드리는 사람인데, 나 지금 새벽에 기도하러 온 사람인데 내가 지금 폭풍이 찾아옵니다. 너무 당황스럽고 황당한 거예요. 근데 예측도 안 되고 감당도 안 되네요. 이게 우리가 만난 폭풍이 아니겠냐는 것이죠. 너무 힘듭니다. 그런 분들 계신다면 오늘 새벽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끝난 다음에 우리의 폭풍이 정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은 뭐 하셨냐? 자, 오늘 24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을 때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아멘. 예수님 뭐 하셨다고요? 주무시는지라. 굉장히 당황스럽죠. 근데 이 주무신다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해석이. 예수님은 폭풍 속에서도 놀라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폭풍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내면은 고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예측할 수 없는 폭풍이 몰아치는데 내면이 고요한 거예요. 지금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이 막 몰아치고 있는데 나의 내면은 너무너무 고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그거 이긴 겁니다. 폭풍 이긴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도대체 이런 내면의 고요함이 어디서 가능했는가? 예수님은 매 순간마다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으며 인생의 고비 가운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잖아요. 기도하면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하기 시작해요. 내면이 고요해집니다. 이걸 저는 영적인 내공이라 설명드립니다. 영적인 내공이 있는 분들은 폭풍이 몰아칠 때 진짜가 드러나기 시작해요. 여러분, 새벽에 나오셨잖아요? 왜 나오셨죠? 너무 어려운 질문했습니까 제가? 여러분, 새벽에 왜 나오셨죠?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죠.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 제가 기도하기 위해서 이 새벽에 졸린 눈을 비벼가면서 나왔습니다. 근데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화가 주어지기 시작합니다. 평화가 주어지니까 내면은 점점 고요해지기 시작해요. 주변이 아무리 막 떠들어대고 폭풍이 몰아쳐도 내면은 점점 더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기쁨이라는 거예요. 한 중학생 얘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한 중학생이 있었는데 이 중학생이 어느 날 갑자기 아버님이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나시게 돼요. 여러분, 갑자기 부모님이 떠나게 되면은 눈물도 안 난다고 합니다. 장례가 마치는, 이제 발인이 다 마치고 나서 집에 돌아오는 버스 안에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드디어 아버지가 안 계신다는 걸 깨닫기 시작하는 거죠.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인생에 엄청난 폭풍을 만났잖아요. 예측도 안 되고 감당도 안 되는 폭풍을 만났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고3이라는 시간이 돼서 그때 처음으로 기도회를 참석하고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근데 희한한 게 한 3시간 넘게 막 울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눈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하염없이 눈물이 나온 다음에 그때 그 다음에 내면이 고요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거, 무거웠던 거, 어려웠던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되고 내면이 고요하기 시작해요. 완벽한 고요함을 경험한 것이죠. 그 학생이 바로 접니다. 네, 제 얘기입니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예수님 몰랐는데 예수님 만나고 나서 내면의 고요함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질문하세요. 폭풍 속에서 너의 내면은 어떻니? 너 어떤 폭풍을 만났는지 그거 묻는 거 아니야. 너 어떤 폭풍을 오늘 만나고 왔는데 이거 질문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너의 내면은 어떤데? 너의 내면은 지금 고요하니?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내면은 고요하십니까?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이 내면의 고요함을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소음 왕국이에요. 너무 소음이 많아요. 사람들의 말들이 너무 많고, 특히 유튜브님, 그분의 말씀이 너무 많습니다. 유튜브를 틀면 너무 말이 많아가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소음이 너무 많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마음과 영혼이 들뜨기 시작하면 들떠요. 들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과 영혼이 산산조각이 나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폭풍이 하나만 불기만 시작해도 완전히 무너져 내립니다. 뭐가 필요할까요? 그 속에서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우리를 붙잡아주는 내면의 고요함이 필요하다는. 그럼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주시는 내면의 고요함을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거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 131편 2절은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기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우리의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원한다. 마치 젖된 아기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는 것처럼 되기를 바란다. 여러분, 이게요, 너무너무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 찬송하시잖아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평화가 우리 안에 경험되어지면 내면의 고요함이 경험되는 것이죠. 오늘 이것을 기도 가운데 경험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폭풍이 몰아칠 때 예수님이 주시는 것은 뭘까요? 두 번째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믿음의 확장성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내면의 고요함이라면 두 번째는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확장되는 시간이 폭풍이라는 폭풍. 여러분, 폭풍과 믿음의 확장성은 좀 언밸런스 하잖아요. 근데 폭풍이 몰아치면 몰아칠수록 아, 믿음이 확장되는 시간이구나, 그런 타이밍이구나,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제자들이 폭풍을 만났습니다. 자, 이제 제자들의 반응이 좀 궁금하잖아요. 오늘 25절에 보니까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오늘 제자들이 세 가지 반응을 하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을 깨우게 됩니다. 예수님 큰일 났어요 하면서 예수님 막 흔들어 깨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죠, 잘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신앙적인 고백을 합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주여, 내 인생의 주인이시여, 지금 이 문제를 구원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신앙적인 고백을 하죠. 세 번째는 솔직한 심정을 말합니다. 우리가 죽겠나이다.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솔직한 심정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 가지 너무 잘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네요. 여기에 뭐가 하나 빠져 있습니다. 뭐가 빠졌을까요? 믿음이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게 예수님 깨우기도 하고 신앙적 고백도 했으며 심지어 정말 솔직한 심정도 이야기했지만 믿지 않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지 않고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안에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 방식의 삶이 존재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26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여러분, 중요한 포인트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뭘까요? 여러분, 무서움과 믿음은 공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충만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믿음이 나를 압도하기 시작하면 두려움이 물러가게 돼요. 반대로 무서움이 내 안에 가득 차기 시작하면 믿음이 사라져요. 여러분, 두려움에 압도당하기 시작하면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게 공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질문해 볼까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어느 정도의 믿음을 말하는 것인가? 라는 것이죠. 오늘 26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여러분, 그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냥 좋은 분 정도가 아니라 모든 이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의 폭풍도 잔잔케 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네가 그것을 믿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요, 예수님이 좋은 분 정도라면 전 예수님 믿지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이 그냥 조금 내 기분을 좋게 해주는 분, 요 정도라면 저는 목회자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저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여러분, 이 폭풍도 잔잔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존재인가요? 목사님, 저는 예수님이 저한테는 진짜 하나님이셔야 돼요. 하나님이셔야 제 삶이 달라져요. 하나님이셔야 제 인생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이 신앙 고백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거를 믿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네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믿음이 없다고 했을까요? 믿음이 작다고 했을까요? 아, 믿음이 작다고 했어요. 작다. 너 없다고 한 적 없다. 믿음이 작다는 게 작다. 그럼 믿음이 작다는 건 뭘까요? 믿음이 작다는 건 이런 겁니다. 믿음이 작동되는 부분이 있고 믿음이 작동되지 않는 부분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성도님 보니까 재정 문제에 있어서는 믿음이 잘 작동하세요. 아, 목사님, 저는 돈에 대해서는 초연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믿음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성도님은 건강 문제, 목사님 저는 건강에 대해서는 주님께 맡겼어요. 건강은 뭐 주님을 신뢰해요. 근데 자녀 문제는 맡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녀가 시험 성적이 안 나오면 마음이 어려워요. 어려워. 쉽지가 않습니다. 자녀가 취업이 안 되면 막 너무 괴로운 거예요. 쉽지가 않아요. 이 부분은 믿음이 작동하는데 이 부분은 믿음이 잘 작동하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필요한 게 뭘까요? 믿음이 확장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이 확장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 이 폭풍을 만날 때 내가 너의 믿음이 작동되고 확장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이 바람과 바다까지 잔잔하게 만드는 하나님인데 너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겠느냐, 너의 아픔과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거 믿으라는 것이죠. 렘브란트라는 화가 아시나요? 여러분, 렘브란트가 유명한 화가입니다. 네, 알고 계셔야 됩니다. <laughs> 렘브란트라는 유명한 화가가 있는데요, 이분이 1633년에 갈릴리 바다의 폭풍이라는 작품을 그렸어요. 폭풍을 만난 제자들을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요. 여기 보면은 제자들의 다양한 반응들이 이제 거기에 그림 안에 나옵니다. 뭐 이런 거죠. 배가 뒤집히지 않도록 사투를 벌이는 제자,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꽉 붙잡고 있는 제자, 폭풍에 압도되어서 두려워하는 제자, 어떤 제자는 겁에 질려가지고 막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또 어떤 제자는 흔들리는 배 밖으로 구토하고 있는 제자, 다양한 제자들의 모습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배 안에 특별한 사람이 존재합니다. 뭐냐면 이 사람은 폭풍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림 속에 우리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냐면 바로 렘브란트 자신입니다. 네, 보이시죠? 저 왼쪽에 있는 사람이 바로 렘브란트 자신을 그림에 그린 건데 옆에 계시면 렘브란트가 되겠습니다. 본인을 그림에 그려놓은 거예요. 폭풍을 만난 너는 어떻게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분이 자신을 그림에 그려놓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분은 위대한 화가였지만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자녀가 4명 있었는데 3명이 죽었습니다. 아내도 죽었어요. 어머님도 돌아가셨습니다. 자신의 재산도 전부 다 파산이 됐습니다. 소중한 모든 게 한꺼번에 전부 다 사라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 과정을 통해서 렘브란트가 한 가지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인생의 폭풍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좋은 분 정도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돼야지 내가 이 폭풍을 이겨낼 수 있겠구나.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 돼야지 이 어마어마한 폭풍을 내가 감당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을 지금도 다스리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그게 믿겨지는 순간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 안에 올라오기 시작해요. 주님은 그거 기뻐하신다는 거죠. 가끔 저한테 하나님이 묻는 질문이 있어요. 너 나 믿지? 네 글자입니다. 너 나 믿지? 네 글자입니다. 저한테 자주 물어보세요. 어려움을 만날 때, 고민이 들 때, 너 나 믿지? 너 목회를 하는데 너 나 믿지? 여러분, 그러고 나면 제가 정리가 되더라고요. 너무, 아, 그렇지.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땅을 주관하시며 역사를 주관하신, 이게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진짜 내 삶을 일하시는 분인데 라고 하는 게 믿겨지기 시작하면 폭풍을 이겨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재밌는 게 뭐냐면 믿음이 확장될 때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오늘은 이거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믿음이 확장될 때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 거룩한 상상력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공포영화 보신 적 있습니까? 저희는 뭐 성경만 보다 보니 잘 모릅니다. 이제 무서운 영화를 보게 되면 무서운 상상을 하게 돼요. 제가 국민학교 때, <laughs> 초등학교 때 전설의 고향이 있었습니다. 아시나요? 네, 전설의 고향 아시는 분들은 연세가 있는 분들입니다. <laughs> 전설의 고향, 내 다리 내나 뭐 이런 게 나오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 막 화장실 가려면 막 과도한 상상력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도 거룩한 상상력이 벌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던 비결이 뭔지 아세요? 거룩한 상상력이라는 거예요. 내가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을 하나님 붙잡고 이겼던 이 경험이 있는데 오늘 내 앞에 대상이 바뀌었네요. 대상이 골리앗일 뿐인 거예요. 이 골리앗을 바라보니까 다시 거룩한 상상력이 펼쳐지기 시작해요. 내가 물맷돌을 던져서 이걸 던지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거 이겨내는 거야. 이거 승리하는 거야. 이게 막 펼쳐지기 시작해. 파노라마처럼. 그리고 나서 달려가면서 던졌더니 골리앗이 쓰러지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라는 게 거룩한 상상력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할 때 내 안에 없었던 거룩한 상상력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미 이긴 것이죠. 전쟁의 승리는요, 해봐서 이긴 게 아니라 여러분 기도할 때 이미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경험한다는 것이죠. 저번 주일에 저희 교회에서 이웃사랑 주일이라는 걸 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뭐 행복 나눔 축제 비슷한 거겠죠. 그때 한 성도님의 간증 영상을 좀 보여드렸어요. 이분이 저희 교회 오신 지 8개월 된 새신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이제 간증 내용을 쭉 설명하는데, 첫째 자녀가 21살인데 이 친구가 신앙생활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우리 교회에 와서 새벽 예배를 처음 나오셨다는 거예요. 놀라지 않으시네요? <laughs> 새벽 예배를 처음 나오셨다는 거예요. 21살짜리 이 아들이 새벽 예배를 나왔습니다, 목사님. 그리고 두 번째 자녀는 17살 된 자녀인데 이 친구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아니겠습니까? 질풍노도의 시기인데 이때 진짜 수련회를 가가지고 막 변화돼서 자꾸 신앙적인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무슨 게임 얘기 이런 게 아니라 신앙적인 얘기를 한다는, 하나님은 왜 그러세요? 왜 이런 은혜를 주세요? 이러면 이런 얘기를 자꾸 엄마랑 한다는 거예요. 너무 감격스럽다는 거예요. 꿈만 같은 얘기죠. <laughs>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남편이 교회를 안 나오시는 거예요. 남편을 전도하기가 제일 어려운 거 아시죠? 남편은 나의 삶을 전부 다 아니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갑자기 뭐 행복 나눔 축제라고 해서 갑자기 잘해주면 남편 어떻게 해요? 너 뭐가 있구나 이렇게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맡기는데, 본인이 간증의 마지막 고백은 뭐냐면 기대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남편이 진짜 이 자리에 꼭 한번 나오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여러분, 이게 거룩한 상상력이거든요. 여러분, 그 주일이 됐습니다. 예배가 끝나서 제가 성도님들 인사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빛의 속도로 사라지려고 합니다. 남편분이었어요. 남편분이 아내분과 같이 나오신 거예요. 제가 막 전율이 올라오더라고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거룩한 상상력으로 그 시간들을 바라볼 뿐이죠. 나머지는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일하시는 거, 일하시는 거예요. 그럼 믿음의 확장성이라는 게 이렇게 점점점 넓어져요. 오늘은 남편이었는데 내일은 뭐가 돼요? 자녀가 되고 내 미래가 되고 인생이 되면서 점점점 믿음이 확장되기 시작하네요. 겁이 없어져요. 담대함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거 우리 경험하고 싶은 거예요. 새벽에 나온 이유는 내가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은 거예요. 진짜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고 내 믿음이 확장돼서 예수님이 그냥 좋은 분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네, 하나님이네. 진짜 그걸 다 바꿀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네. 그걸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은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 싶으시죠? 하나님 기쁘게 하고 싶으시죠? 뭐 하면 됩니까? 믿으시면 돼요. 자꾸 뭘 많이 하려고 그래요. 자꾸 막 대단한 걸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님이 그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뭘 믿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기를 원하시는, 기도응답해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의 얘기예요. 여러분, 이건 청유형이 아니라 명령형입니다. 그렇게 믿으라는 거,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확장성이라는 것이죠. 오늘 주님이 그걸 기뻐하신다, 기뻐하신다. 여러분, 이번 특새 주제가 뭐죠?
네, 주를 기쁘시게. 뭐 하시면 돼요? 믿어야죠, 믿어야죠. 믿어야죠, 믿어야죠. 폭풍은 몰아치고 사납게 몰아치고 못 살겠어요. 너무 괴로워요. 힘들어요. 그런데 그 시간이 여러분의 내면이 고요해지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확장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너무 좋아요. 믿음이 확장되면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폭풍이 다가와도 자신감 있게 그 폭풍을 이겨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것을 경험하시고 폭풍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